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소사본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은 한개동으로 12층짜리 나홀로 아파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소사긴 한데 1호선 소사역보다는 서해선 소새울역이 가깝습니다. 걸어서 5분입니다. 서해선 이번에 뭐 고양까지 다 뚫려 있으니까 뭐 김포공항 가시는 분들도 이용하시면은 정말 편하게 움직이실 수 있고요. 뭐 1호선, 7호선 편하게 갈아타실 수 있게끔 서해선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소새울역입니다. 여기가 소사본동인데 소새울역 걸어서 5분 역세권 아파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는 잔여 세대가 기준층, 테라스, 복층 딱 3세대 남았습니다. 신기하게 타입별로 한 개씩 남아 있어요. 네, 타입별로 다 저렴한 특가로 준비되어 있으니까 잔여 세대, 특가 세대 꼭 놓치지 마시고 저렴하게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주차장은 역시 아파트는 아파트다. 아파트답게 편하게 다 일렬 주차입니다. 주차장 공간이 두 군데로 나눠져요. 여기 앞쪽 공간으로 주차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편안하게 다 일렬 주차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쪽으로 가셔도 옆쪽 공간 뭐 1호 타입, 2호 타입 나눠서 <laughs> 이렇게 주차가 되어 있는 듯한 느낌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겹주차 없이 편하게 다 일렬 주차로. 그래서 입구가 두 군데예요. 입구가 두 군데로 다 활용하실 수 있게끔 주차 공간 여유롭게 준비가 됩니다. 잔여 세대가 이제 딱 3세대 남았습니다. 제가 올라가서 하루는 기준층, 하루는 테라스, 하루는 복층 각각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잔여 세대 특가 세대입니다. 오셔서 저렴하게 꼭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한번 올라가서 어떤 집인지 영상 리뷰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기준층, 테라스, 복층으로 준비가 돼 있는데 저는 오늘 복층 타입입니다. 11층까지 올라왔고요. 꼭대기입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네, 엘리베이터도 당연히 있습니다. 자, 11층 복층 타입 한번 실매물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앞쪽에 복층은 이미 분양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여기 11층 1호 복층입니다. 1호 복층 실매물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자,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면도 벽지 사용하지 않고 타일 마감입니다. 근데 복층인 것 치고는 신발장이 크진 않아요.
왜냐면 복층은 보편적으로 인원수가 많은데 신발장이 키 큰 장 3칸으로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이쪽 우산꽂이 네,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두 칸은 위아래로 나눠서 가운데 매립선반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복층 치고는 신발장이 3칸밖에 되지는 않습니다. 이게 살짝 아쉽네요. 하부띄움 시공 당연히 되어 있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래도 현관은 넓어요. 네, 현관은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은 3칸입니다. 그리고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좀 회색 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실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입니다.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들어오시면 넓은 거실 그리고 주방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거실이 분리형 구조입니다. 주방 거실 분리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거실이 굉장히 개방감이 좋습니다. 앞쪽에 뭐 막히고 그런 거 하나도 없어요. 와, 보시면은 요 앞쪽이 동향이고요. 요 옆쪽이 남향입니다. 그래서 동향과 남향 햇살이 정말 잘 들어오고 뻥뻥 뚫려 있는 느낌을 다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처에 높은 건물이 없기 때문에 와, 조금 산도 보여요. 예, 숲세권 느낌도 같이 가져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오늘 오전에 눈이 와가지고 이렇게 또 하얗게 소복히 쌓인 느낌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거실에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기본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쪽이 이제 아트월이겠네요. 아트월 같은 경우는 대형 포세린 타일로 한쪽 벽면이 마감이 들어가고요. 소파 자리도 여유롭게 6인용 소파 넉넉하게 들어갑니다. 6인용 소파를 놓고도 안마 의자를 놓고도 여유롭게 거실이 주방과 분리형 구조다 보니까 거실을 넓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자, 먼저 거실 폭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보면요. 자, 거실폭은 4300입니다. 예, 4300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무난하게 거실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갈 걸로 예상이 됩니다. 주방과 거실이 분리형 구조다 보니까 요 앞쪽 공간도 조금 형성이 돼요. 예, 요 앞쪽 공간도 주방과 거실이 분리형 구조다 보니까 앞쪽 공간도 같이 활용하시고요. 옆쪽으로 주방이 빠집니다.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다 베이지톤 인테리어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있기는 한데 조금 높습니다. 의자는 조금 높은 의자를 활용을 해주시고요. 식탁 자리를 한 개를 더 잡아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아일랜드 식탁에서 여기는 복층이기 때문에 인원수가 많을 수가 있기 때문에 식탁 자리를 잡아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3구 쿡탑은 조금 아쉽지만 하이브리드 인덕션입니다. 인덕션이 들어갑니다. 가스 밸브 시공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인덕션이고요. 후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환기창 준비되어 있고요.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하부장으로 밥솥 자리가 준비가 들어갑니다. 전자레인지만 상판 위에다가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냉장고 자리도 양문형 냉장고 두 칸 들어가는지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이게 1800이 넘어야 두 개가 들어가지거든요.
자, 1800 넘으니까 양문형 냉장고 두 칸 들어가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주방과 거실이 분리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굉장히 넓어요. 주방도 이렇게 옆쪽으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기준층에는요, 방이 두 개입니다. 방이 두 개로 먼저 안방부터 한번 보시면은, 자, 거실은 반짝반짝 폴리싱인데, 여기 방은 강마루 시공이 들어갑니다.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근데 안방에는 욕실이 없습니다. 그냥 통으로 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욕실 없이 그냥 넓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각방 온도 조절기도 들어가네요. 그래서 안방에는 욕실이 없이 그냥 통으로 넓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자, 방 사이즈는 3700에 2900 정도 나옵니다. 그래도 안방으로 쓰기에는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화장실 없이 그냥 통으로 넓게 뽑았습니다. 넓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안방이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 주방 옆쪽, 복층 올라가는 계단 옆쪽으로 두 번째 방입니다. 자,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세탁실 쓰셔야죠. 베란다가 있습니다. 예, 베란다가 있지만 생각보다 방 사이즈 넓게 뽑았어요. 자녀분들도 편하게 쓰실 수 있게끔. 그리고 베란다 보시면은 왼쪽으로는 세탁실, 예, 세탁기 건조기를 요 왼쪽으로 준비해 주시고요. 앞쪽 같은 우측 같은 경우는 실외기와 보일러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베란다 넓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방 사이즈도 보시면은 베란다가 있는데 뭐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닙니다. 그리고 복층이다 보니까 복층도 같이 활용해 주시면 좋아요. 예, 방이 많습니다. 자, 여기 두 번째 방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2900에 2900에 2500이거든요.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대신에 세탁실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게끔 가구 배치 살짝 신경 써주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화장실은 한 개밖에 없네요. 부부 욕실이 없기 때문에 그냥 메인 욕실 한 개로 준비가 됩니다. 입구 들어오시면은 메인 욕실 한 개로. 자, 보시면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안쪽에 코너 선반 두 개, 독립적으로 샤워할 수 있게끔 파티션, 정면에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는 카운터 형태로 준비가 돼 있고요. 변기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바닥 청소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스프레이건도 시공이 들어가네요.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네, 화장실은 한 개밖에 없습니다. 부부 욕실이 없기 때문에 화장실은 한 개로 이렇게 주방과 거실, 방 두 개, 화장실 한 개로 기준층이 준비가 돼 있고요. 저희는 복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시죠. 주방 뒤쪽으로 해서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그리고 복층 계단 밑에는 이런 공간이 있으니까 공간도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복층 올라가는 계단도 편하게 올라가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를 올라갈 땐 경사가 조금 있습니다. 여기 올라갈 때는 경사가 살짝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복층 올라오시게 되면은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로, 방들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복층 올라오시면은 합법 복층입니다. 한마디로 층을 두 개를 쓰는 겁니다. 이게 지붕으로 내려오는 게 아니고요. 합법 복층은 두 개 층을 혼자서 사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층고가 일반 층고랑 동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높은 층고를 가지고 있어서 층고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게 합법 복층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올라오시면은 거실 준비되어 있고요. 테라스 살짝, 그리고 방 두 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복층에도 방 두 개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먼저 복층의 거실부터, 그냥 밑에하고 다른 건 뭐냐면은 주방이 없다. 복층에는. 조금 아쉬운 거는 복층에는 주방이 없이 방 두 개, 거실 한 개로만 준비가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밑에 방이 두 개고요. 위에도 방이 두 개입니다. 그리고 복층 거실이 굉장히 넓거든요. 정말 일반적인 거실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은 당연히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고요. 테라스도 제가 잠시 뒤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이 이제 아트홀로 쓰실 수 있게끔 대형 포세린 타일 한쪽 벽면 동일하게 마감을 쳤습니다. 보편적으로 복층은 타일 안 하거든요. <laughs> 근데 복층에도 타일 마감이고요. 뭐 소파짜리도 여유롭게 6인용 소파 들어가실 수 있게끔 복층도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자, 복층은 3300입니다. 예, 3300 거실폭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편안하게 거실 정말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뭐 방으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예, 복층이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문이 있네요. 한번 열어보죠. 요 문이 뭔지. 자, 보시면은 좀 팬트리 공간 같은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팬트리 공간으로 조금 활용하실 수 있는 사이즈, 안쪽에 뭐 옷장을 만들어 놓으셔도 좋고요. 잔짐들을 넣어 놓으셔도 좋습니다. 팬트리 공간이 이쪽도 있고요. 그리고 요 옆쪽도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네, 팬트리 공간이 두 군데 준비가 돼 있어서 편안하게 뭐 옷장을 쓰셔도 좋고요. 뭐 잔짐들 다 넣어 놓으실 수 있게끔 복층에 수납 공간, 팬트리 공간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복층에도 안방 느낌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방입니다. 자, 거실은 복층도 거실은 폴리싱 타일이고요. 방들은 강마루 시공이 들어갑니다. 자, 안방도 복층의 안방도 에어컨이 들어가고요. 복층에는 안방에 부부 욕실로 들어가네요. 복층 거실 쪽에 욕실이 없는 대신에 안방으로 욕실이 들어갑니다. 자, 보시면은 안방처럼 쓰실 수 있는 방 사이즈로 여유롭게 준비가 되면서 부부 욕실 같이 준비가 돼 있네요. 자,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다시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자, 사이즈는 3200에 여기 벽체까지 측정을 해볼게요. 제가 저희 튀어나와 있으니까 튀어나와 있는 벽체까지 3200에 3400입니다. 예, 복층의 안방으로 쓰실 수 있는 사이즈가 3200에 3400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은 복층 거실에 공용 욕실은 없다. 예, 요 방에 들어오는 욕실밖에 없습니다. 저 옆방에서 사용하시는 복층 뭐 자녀분들이 있으면은 화장실 쓰려면 요 방 들어와야 돼요. <laughs> 자, 이렇게 복층에 부부 욕실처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러먼지 타일 기본 시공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이 없네요. 세면대 변기로만 준비가 되어 있네요. 간단하게 씻고 간단하게 대소변 보실 수 있게끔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복층의 첫 번째 방, 그리고 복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 자, 두 번째 방은 조금 아쉽지만 화장실을 쓰려면은 요 밑으로 내려가거나 아니면은 여기 방 안에 화장실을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방도 베란다가 있습니다. 베란다 있는 방인데 방 사이즈 나쁘진 않네요. 안쪽으로 한번 보시면 여기도 보일러실이겠죠? 여기도 세탁실을 쓰실 수 있게끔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수도배관. 그리고 여기도 보일러 쓰실 수 있게끔. 왜냐면은 복층도 보일러 쓰셔야죠. 예, 보일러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여기 베란다 넓어요. 넓게 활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방 사이즈, 뭐 베란다가 있지만 작은 편은 아닙니다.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방 사이즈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방 사이즈는 2800에 2600 정도 나오니까 3종 가구 편하게 씁니다. 그럼 복층에서 뭐 세탁실 쓰실 분들도 계시지만 만약에 안 쓰신다고 하시면은 가구 배치 편하게 하실 수 있는 방 네 번째 방입니다. 네 번째 방. 밑에 두 개, 위에 두 개, 네 번째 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방은 네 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복층은 조금 아쉽지만 공용 화장실은 없습니다. 예, 수납 공간으로 다 만들어놔서 공용 화장실 없고 요 방 안에 여기 부부 욕실 같은 느낌으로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테라스입니다. 테라스는 복층 위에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실 진출입 테라스입니다. 거실 진출입 테라스로 보시면은 요렇게 그렇게 넓진 않아요. 예, 그렇게 넓진 않고 폭도 사람 2명 정도 왔다 갔다 하실 수 있을 정도 폭입니다. 그래서 길쭉한 테라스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요거 테이블 정도는 놓으실 수 있는 사이즈 나오니까 가끔 리프레시 하실 수 있을 때 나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동남향이기 때문에 정말 뻥뻥 뚫려 있는 정말 공기 좋고 리프레시 하실 수 있게끔 좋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편안하게 뻥 뚫려 있는 느낌을 받아 가실 수가 있을 걸로 예상이 되네요. 오셔서 좋은 복층 세대 분리를 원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조금 특가로 준비가 되어 있다 보니까 오셔서 저렴하게 꼭 좋은 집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